방송대 길라잡이를 한 지 어언 십이 화, 이제 하산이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글쎄요, 아닐걸요?
아니요, 선배님, 저는 이제 더 배울 것이...
그러면 제가 문제를 하나 내볼게요. 이 문제를 맞추면 하산하시는 걸로.
좋습니다. 그럼 문제가 뭐죠?
방송대 지역대학과 학습센터, 학습관을 모두 합치면 총 몇 개일까요?
음...
오, 사, 삼, 이, 일! 아유, 아직은 하산하시면 안 되겠네요.
아, 이럴 수가.
우리 대학에는 대학본부를 포함해서 총 마흔여덟 개의 지역대학, 학습센터, 학습관이 있어요.
오, 진짜 전국적인 네트워크를 가졌다는 건 알았지만 저는 마흔여덟 개나 되는지 몰랐어요. 와, 진짜 많은데요?
네, 맞아요. 홈페이지에서 지역대학을 클릭하시면 각 지역대학 홈페이지를 볼 수 있는데요. 우리 방송대 학생들은 입학과 동시에 수강 신청한 지역대학에 소속이 된답니다. 지역대학에서는 가장 중요한 강의실을 비롯해서 학생 서비스센터와 도서관, 전산실, 유아방, 실험실습실, 휴게실 같은 부속시설이 갖춰져 있어요.
오, 그럼 재학생이면 모두 이용 가능한가요?
물론이죠. 방송대 학생이라면 학생증 하나로 소속 지역 대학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모든 방송대 시설들을 이용할 수 있답니다.
와, 프리패스라니 거의 뭐 암행어사 마패 같은 느낌이네요.
네, 맞아요. 저랑 같이 이미지 하나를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 열세 개 지역대학도 보이고 남부, 서부, 북부 학습센터도 보이는데요. 서울 성수동엔 임시 이전한 북부학습센터, 서울 목동엔 남부학습센터, 고양시 원흥동엔 서부학습센터가 있어요. 그리고 네모로 표시된 강릉, 원주, 안양, 성남, 포항, 창원학습관이 있는데 지금까지 말씀드린 곳에서 출석 수업을 분산해서 실시하고 있답니다.
오, 지도로 한눈에 보니까 방송대 캠퍼스는 정말 전국 방방곡곡에 있네요.
그렇죠. 이 시설들에서는 도서관이나 컴퓨터가 구비된 학습 정보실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학생 여러분들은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크, 도서관이랑 학습정보실도 운영 중이라고요?
학교 본부에 있는 중앙도서관과 방금 말씀드린 지역대학, 학습센터 및 시군학습관에도 도서관이 있는데요. 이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학교 홈페이지에서 중앙도서관을 클릭하여 홈페이지에 접속하면 정말 엄청난 양의 자료들이 나오는데요. 바로 여기서 열람, 복사, 대출 서비스까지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도서별로 소장 정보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내 주변 도서관에 없는 도서를 빌리고 싶다면 스마트 도서관 대출 신청이나 대출 택배, 복사 택배로도 받아볼 수 있고요. 이용 안내는 도서관 서비스, 대출 택배, 복사 택배 신청 안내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와, 진짜 잘 되어 있네요.
맞아요. 그리고 컴퓨터가 비치된 전산실습실, 학습정보실 역시 개관 시간에 이용이 가능한데요. 대학로에 있는 대학 본부뿐만 아니라 각 지역대학, 학습센터, 학습관에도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역대학 홈페이지 시설 안내에서 확인 후 이용하실 수 있어요.
아, 저번에 티비 채널 돌리다가 우연히 우리 학교 채널이 나와서 굉장히 신기했었는데요. 우리 학교에 방송국이 있더라고요.
어, 저도 채널 돌리면서 보고 신기했었는데요. 우리 학교 방송국인 방송대학티비는 거주지 케이블티비나 위성방송, 아이피티비를 통해 쉽게 시청이 가능하답니다. 방송대학티비의 편성표나 주요 프로그램은 이렇게 홈페이지를 통해 자세히 확인할 수 있어요.
오, 그렇군요.
우리 대학 강의는 물론 외국어, 경제 등 다양한 프로그램과 다큐멘터리 같은 문화 콘텐츠까지 시청할 수 있으니까 주변에 방송대 입학을 아직 고민 중인 분들이 계시다면 이 채널을 꼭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학생들을 위해서 알차게 준비되어 있는 만큼 많은 분들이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맞아요. 그럼 방송대 길라잡이는 다음 시간에 더 다양한 꿀팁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